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은 최정구단과 중국의 천위농 선수의 바둑입니다. 자, 지금 백이 요렇게 이제 끼웠는데요. 이거는 아주 유명한 이러한 정석이죠. 바로 대사정석이라고 하는 건데, 자, 일단 흑이 늘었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흑이 옆 이렇게 미는 거, 실전처럼 미는 수가 있고, 또 아래쪽으로 빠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가장 쉽게 두는 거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두는 건데요. 이게 구정석입니다. 구정석. 근데 요게 이제 백이 약간 좋다고 해가지고 흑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고 싸우죠. 자, 이 장면에서 이 천위농 선수가 굉장히 재미난 수를 두는데, 보통은 이제 여기를 날일자로 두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를 밀고, 날일자로 달립니다. 이게 이제 천위농 선수가, 연구를 한 수인데, 자, 지금 흑이 요렇게 틀어막는 거는 백이 나와 끊어서, 아주 복잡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이 위에서 이제 누르고 젖혔는데요. 만약에 요렇게 두면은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서로 타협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좀 실리는 확보했는데 흑이 바깥쪽에 두터워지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백의 입장에서 이렇게 두면은 여기를 민 의미가, 사실상, 사라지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걸 끊었는데요. 이 수는 이거예요. 지금 두 점 제발 잡아달라는 거죠. 이거 두 점 잡으면은 위에서 이렇게 끊어서, 이거 석점을 주겠다 이겁니다. 두 개를 내주고 세 개를 잡겠다 이건데, 자, 그래서 최종 구단 이걸 단수치고 이렇게 젖히는데요. 요거는 한 번 더 미는 수가 아주 재밌었습니다. 자, 흑이 여기를 밀면은 백은 이제 이렇게 찝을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젖히면요, 이거 단수치고 지금 젖혀버립니다. 자, 이렇게 두면 되면 이제 백돌들이 두 동강 나서 이건 좀 힘들어지고요, 백이. 그래서 이렇게 찝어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 백돌 두 점을 따내는 게 굉장히 두텁습니다. 이 거북등이 여기 이렇게 생기게 되면은 흑 모양이 워낙 두텁기 때문에 요 귀에서 백이 이제 요런 데는 이제 좀 상대방이 들어와서 장난을 칠 수가 있잖아요. 이 장난칠 수 있는, 요런 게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뒀으면 최종 구단이 이제 우세를 할 수 있었는데, 자, 이렇게 두 점을 잡으니까, 예, 백이 이제 천위농 선수가 석점을 잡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최정 구단이 요 백이 미는 것 때문에 후수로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이쪽에서 이제 바짝 다가오는 이 수가 굉장히 아픈 이런 자리였어요. 그 이유는 흑이 못 살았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백이 이제 이 흑돌 석점을 잡으니까 중앙 쪽에 이제 백 모양이 굉장히 단단해지면서 이 한 방이 굉장히 아팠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최정 구단이 이제 득점을 올릴 수 있었는데 오히려 실점을 했다. 예, 그래서 이제 고전을 면치 못하게 되는데요. 자, 이거 두고, 예, 이렇게 뭐 나댈자로 가는데 일단 지금 이런 수순들은 다 악수거든요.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예, 이 좌악의 쪽을 키웁니다. 자, 그래서 최정 구단이 이제 급소를 한방 날렸는데 이 치박는 수가 강수여가지고요. 지금 흑이 막 이런 식으로 둬서, 예, 타개, 좀 한 점을 타개할 수 있지만 이거를 두면은 여기 젖히는 수가 너무 강력해집니다. 예, 이거 두면 이제 흑이 뭐 끊는 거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이렇게 뚫어버리면 이 석점이 잡히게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최정 구단이 한 칸 뛰니까, 예, 이렇게 이제 날일자로 지켰는데 이 어디죠? 좌귀 쪽이 백모양이 이제 굉장히 커지면서요. 여기서 천위농 선수가 이제 선취 득점을 올렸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바둑이 좋아지면 사람이 참 착해져요. 예. 지금은 어쨌든 이런 거는 좀 공격을 가고 싶은데, 예, 이렇게 두고 뭐 흑이 이런 식으로 오면 이제 시끄러워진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완전히, 예, 가드를 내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짝 다가갔는데 지금 요렇게 들어간 게 요게 너무 좀 심했어요. 원래 이 다가갈 때는 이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둬서 뭐 살거나요. 이렇게 둬서 귀에서 아마 이제 수를 내려고 했을 겁니다. 근데 최정 구단이 협공을 하니까 뭐 그냥, 예, 한번, 예, 여기 뭐 흑집이 커보니까 들어간 건데 지금은 백이, 예, 이런 식으로 뭐 둬서 귀에서 살기만 해도, 예, 꽤 유리한 이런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왜? 이 돌이 이제 잡히지는 않겠지 하면서 둔 건데 문제는 요 귀가, 예, 굳어져요. 계속해서 최정 구단이 이제 최강으로 버티니까, 예, 바둑이 이제 복잡해지는데요. 막상 흑이 이악 물고 버티니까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천위농 선수가 여기서 이거 지금 만만치가 않거든요. 예, 이거 나오는 건 이제 이렇게 둬서 백돌들이 다 잡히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이 이제 후퇴를 하는데 지금 바둑이 뭐 이런 식으로 빵 뚫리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이거는. 자, 여기에서 이제 또 한 번의 큰 실수가 나오는데 이거를 또 그냥 붙였거든요. 여기서 자칫 잘못하다 한 방에 끝날 뻔했어요. 지금은 이제 백이 이거를 먼저 잇고 젖히면은 그때 붙여야 되는 건데, 사실 최정 구단이 여기에서 꽉 이었으면 오히려 지금 백이 이거 곤란할 뻔했어요. 예, 이거는. 계속해서 이제 백이 여기를 젖히면 흑이 젖히고요. 요거 이으면 밀고 요렇게 입구자로 두면은 이 백이 이걸 찝어도, 예, 흑이 찝어서 이거 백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백이 여기서 이제 좀 고생을 해야 되는데요. 이 중앙 5점까지 약해가지고 이게 이제 완전 초토화를 시키지 않으면 백이 여기서 거의 뭐 던져야 되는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최정 구단 입장에서는 예, 일단 이득을 많이 봤으니까 여기서 최정 구단이 그냥 한번 봐줍니다. 자, 계속해서 이렇게 돼가지고 예, 일단락이 됐는데요. 하지만 이 정도만 됐어도 뭐 최정 구단 입장에서 크게 이득을 봤기 때문에 예, 불만이 없죠. 예, 그래서 초반에 이쪽, 예, 여기서 이제 손해 본 거를 예, 이 우상귀 쪽에서 다 만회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신나는 이 달밤의 공격, 예, 최정 구단의 이제 공격이 시작되는데, 뭐 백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게 살아도 본전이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다 잡혔으니까. 근데 이 최정 구단의 이 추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주 이 무식하게, 예, 헤딩슛을 날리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느는 거는요, 이거 딱 걸려들죠. 예, 흑이 이렇게 둬버리면은, 자, 요거 밀고 끝난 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커트가 남기 때문에 이게 딱 걸려듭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급하게 하나 젖혀둔 다음에, 예, 여기 이제 더 이상 받지를 못하죠. 예, 늘어두었는데, 어우, 이 한방. 예, 이런 게 정말 아픈 이러한 자리죠. 자, 계속해서 이제 뒤로 넣으니까, 야, 최정 구단도 이거예요. 이 정도면은, 예, 이 정도면은, 내가 할만한 것 같아. 예, 이거 살려줘도 이제 뭐 완전히 백 모양으로 이제 찌부를 시켜서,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이 천위농 선수도, 야, 이게 좀 바둑이 안 좋잖아. 그러니까 이제 비비적 비비적 거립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요 최정 구단의 수순착오가 한번 나오는데, 이게 그 큰 실수였어요. 뭐냐면은 자, 지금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귀에서 백이 사는 게 나왔잖아요. 근데 요거를 두기 전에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이걸 그냥 먼저 젖혀 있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 단수 치면 이제 백 한 점이 잡히니까 이 백과 흑이 수상전을 하려고 하면은 백이 요거를 이어야 되잖아요. 이게 이제 대학수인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있는 거는 이제, 치중하는 거는 흑이 이어서 요 대공소공 형태가 되기 때문에 어차피 실전과 똑같아요. 백이 먹여치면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실전에서는 이 4와 5 교환을 안 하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뭐 적어도 덤 정도, 그리고 뭐 많이 손 그거라고 하면 거의 10집 정도, 예, 이 수순 하나 때문에 최정 구단이 손해를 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뭐 백이 이렇게 단수 칠 수도 있고 이렇게 단수 칠 수도 있고요. 끝내기 가면 하다못해 이제 이렇게 단수는 칠 거잖아요. 근데 이 교환을, 예, 이게 천위농 선수가 이제 안 해가지고 그래도 예, 백이 이제 할만해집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붙이고 넘어가는 건데, 예, 이거 완전히 살아두고요. 예, 이 배째라 이거죠. 예, 배째라 이겁니다. 잡을 테면 잡아봐라 이건데, 자, 이 우리 최정 구단이 또 공격력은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도 지금 이 백돌 못 잡으면은 이거 다 살아가지고요. 완전히 빈털터리가 되는 거거든요. 자, 계속해서 이제 먹느냐 먹히느냐, 잡느냐 잡히느냐의 이 싸움이 되는데, 자, 계속해서 이제 아래쪽으로 붙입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를 붙이게 되니까요. 야, 이게 백이 위험해졌어요. 그래서 이 천위농 선수가 아까 붙이고 넘어간 걸로는 이제 중앙 쪽을 지켜두었어야 되는데, 자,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를 지금 붙였거든요. 이때 그냥 젖혀서 무식하게 잡으러 갔는데 요수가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최정 구단이 너무 방심찬 한 수였어요. 지금은 이제 이곳을 꽉 잇고요. 이을 때 이렇게 늘어서 이 중앙 쪽을 일단 이렇게 단도리를 해둘 이런 자리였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붙여서 탈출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둔 거 끊어서 이건 이제 흑돌들이 잡히잖아요. 예, 하지만 이제 백이 붙이면 흑은 이거 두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두면은 이 한 점을 잡아버립니다. 계속해서 뭐 이거 이렇게 나오면 이제 적당히 공격을 하는데요. 흑의 입장에서는 이제 이 백돌 공격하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가면 이 귀에 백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요런 식으로 최정 구단이 두었으면 거의 뭐 이거는 바둑이 여기서 끝날 뻔했다. 근데 뭐 일단 백이 포위를 당했으니까 최정 구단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여기서 빨리 끝내야 되겠다. 자, 계속해서 이 젖힐 때 끊었거든요. 요 끄는 수가 진짜 얼마나 최정 구단이 지금 상황을 오해하고 있는지, 예, 이거는 이제 우리들 사이에 오해가 있는 건데, 지금이라도 이렇게 늘어가지고요. 백이 이제 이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둬서 잡으러 갔어야 되는데, 이 끄는 거는 빨리 잡아서 끝내겠다 이거예요. 예, 끊고 이었는데, 자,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 나오게 되니까 이게 골치 아파집니다. 예, 이게 이제 사건이 돼요. 예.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붙이고요. 자, 늘어서, 그러니까 아까 그 교환을 좀 흑의 입장에선 해뒀으면 최정 구단 입장에선 더 좋았는데, 만약에 이게 이제 이렇게 흑돌이 지금 흑이 102점을 따져 있는 이런 상태라고 하면 단수 치면 아무것도 안 돼요. 이으면은 요거 두고 요렇게 둬서 이제 백돌을 다 잡으니까 이런 게 이제 안 되는 게 마음이 아픈 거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이 천위농 선수가 이 우하귀 쪽 흑돌과 한번 엮어보자, 보겠다, 이렇게 싸움을 걸어갑니다. 지금 이제 이 느는 건 다행히 이제 흑이 막는 게 있어서 뭐 큰 수는 안 나거든요. 자, 계속해서 이제 한 칸 뛰어가지고 자, 꽉 이었는데, 여기서 흑이 이렇게 있는 거는 이제 먹여쳐서 요거는 패가 나게 되죠. 자, 어쨌거나 최종 구단이 중앙 쪽 백돌은 진짜 다 잡습니다. 자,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 문제가 뭐냐면은 중앙 쪽 백돌은 잡았는데 뭐가 걸린다? 이 아래쪽 흑돌이 사활이 걸리게 된 겁니다. 자, 있는 것까지 이제 완벽하게 작업을 하고, 자, 젖혀서 흑돌을 잡으러 갔는데, 이렇게 되니까 이게 바둑이 참 복잡해졌어요. 그래서 여기서 건곤일척에 또 싸움이 한번 이렇게 되는데, 순중 여기 이제 최종 구단이 붙여서 버티거든요. 근데 요거를 찝는 편이 좀 더 알기 쉬웠습니다. 근데 이거는 워낙 이제 좀 떨리는 장면이라, 예. 자, 계속해서 빠지면 이제 끊고요. 이으면 틀어 막는 거죠. 만약에 한 칸 뛰면 요거도서 이제 흑이 살게 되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잡으러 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적당히 여기 떼어주고, 예, 절반만 살자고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뒀으면은, 예, 최종 구단이 쉽게 이기는 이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이제 여기를 틀어막아서 이 백돌을 잡으러 갔잖아요. 근데 이 틀어막은 걸로 그냥 막았으면은 이렇게 이제 지금 뭐 긴 장편에 한편에 이제 서사시가 이렇게 <laughs> 되고 있는데, 예, 이런 게 없었던 거죠. 예, 쉽게 최종 구단이 이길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자, 계속해서 이제 붙이고 찝어버립니다. 지금 이거 두는 건 치중 가서 이거 다 잡혀요. 이거 다 잡히면 이제 역전이죠. 요거 두면 늘고 단수 치면은 요렇게 뭐 이거 그냥 잡힙니다. 자, 그래서 이제 버티는 건데 이으면은 이제 이렇게 둬서 살겠다 이거예요. 물론 천위농 선수도 이렇게는 절대 안 두죠. 자, 그러니까 이제 단수 치고 죽기 살기로 잡으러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먹느냐 먹히느냐, 야, 이런 싸움이 됐는데, 자, 어쨌거나 패가 나게 되면 최종 구단의 성공이에요. 지금 수순 중에 또 백이 석점을 잡는 거는 흑이 이렇게 두면은, 요 단수 치는 게 이제 선수니까요. 여기 한 집, 아래쪽 한 집에서 두 집 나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잡으러 간 거고요. 자, 단수 치고, 바깥쪽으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패를 하게 되면은 뭐 최종 구단이 하다못해서 이제 이 좌상귀를 잡으러 가자고 하는 패가 있거든요. 이 패가 있기 때문에 결국 최종 구단이 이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어서 잡으러 갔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뭐 간단하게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102점 잡는 거는 깔끔하게 중앙 흑돌이 전부 다 아웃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헤딩하고 바깥쪽으로 단수를 쳤는데, 자, 이게 지금 중앙에, 백돌 두 집, 두 점 잡고 한 집밖에 안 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여기를 최종 구단이 젖혔는데, 야, 이게 얼마나 상황이 지금 심각한 상황인지 알 수 있게 해주는 한 수예요. 보통은 이제 여기서는 이게 늘잖아요. 이게 진짜 마우스 미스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지금 이거 두는 건 쉬워가지고 안 됩니다. 나와 끊더라도요. 이거 단수 치면은 흑돌 석점이 잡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단수 치면 이거 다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젖혀서 이 패를 걸어간 건데, 자, 근데 이 천위농 선수가 여기서 이쪽으로 늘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좀 뭐라고 해야 할까? 지금 상황 파악을 잘 못하고 있다. 일단 지금은 무조건 이거는 패를 따내고 봤어야 되는데, 어쨌거나 흑이 이렇게 두면은 이제 최종 구단이 팻감을 써야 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뭔가 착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두니까 그냥 최종 구단이 젖혀서 잡으러 갔는데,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결국 요거까지 다 두고 나서 이렇게 이제 아래쪽으로 빠지고 버티는데, 패를 하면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단수 쳐가지고 이 좌상귀를 잡자고 하는 패감이 많으니까요. 이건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 패는 그러니까 못 이긴다고 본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이어서 버티는데, 자, 그러니까 최정 구단도 이제 막아두었고요. 자, 계속해서 마지막 패싸움이 벌어집니다. 뭐 요거는 이제 백이 약간 이득이긴 한데 부분적으로. 자, 계속해서 이제 패감을 쓰고 따냅니다. 계속해서 이제 천위농 선수가 이곳을 밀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기가 이 패를 이기더라도 이 좌상귀가 이제 잡히면 안 되니까 버티는 겁니다. 그리고 당장 이제 흑이 있는 거는 이제 먹여치고요. 이렇게 두면 이제 수상전에서 내가 이긴다 이거예요. 이게 백이 한 수 빠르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이 찔러서 예, 단패를 만듭니다. 자, 계속해서 따내니까 이제 자체 패값 쓰고 빈 삼각을 이렇게 뒀는데 이수를 두니까 갑자기 예, 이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웅성웅성합니다. 예, 웅성웅성해요. 예, 이게 뭐, 어? 어? 막 물음표 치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지금 이 천위농 선수는 이게 흑이 이으면은 예, 이렇게 먹여치고 요거 둬가지고요. 예, 지금 흑돌을 잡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백이 8로 두는 순간 이 중앙에 있는 백돌들이 자충이 돼가지고요. 이거 둘 수가 없어요. 없죠? 그래서 이 흑이 이렇게 두면 이제 이 딴에서 이 패를 하겠다 이건데, 여기서 최정 구단이 그냥 이어버리니까 예, 이 백돌들이 그냥 싹 잡혀버렸습니다. 이 중국 <laughs> 진짜 예. 그러니까 중국 바둑 팬들 입장에서 정말 허무한 거죠. 물론 여기서 이제 백에 천위농 선수가 이제 제대로 둔다고 해서 뭐 백이 이기는 건 아니지만, 예, 이건 정말 패싸움하다 이거 뭡니까? 예, 그 우리가 뭐 흔히 말해서 뭐 자다가 뭐 봉창 뒤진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요 장면에서 딱 이으니까 완전히 채팅창에서 난리가 났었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 이 최정 구단이 딱 이으니까 이제 아는 거죠. 천위농 선수도 아, 이거를 왜냐면은 이거를 그냥 뻔히 죽는 거 뻔한데 이걸 이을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요 장면에서 결국 이 기권을 하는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야, 이 바둑 정말 이 최정구단 바둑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바둑입니다. 그냥 중앙을 결국 끝없는 전투 끝에 중앙을 싹 잡아버리는 이런 바둑이었습니다.